아기 매트 놓고 아기 침대도 놓고. 아구, 아구 무거워. 아이고, 무슨 애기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. 아유. 자, 여기 누워볼래? 어? 아기 침대가 작은 것 같은데? 다시 사야 되나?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, 켄! 켄! 아기가 배가 고픈가 봐요. 빨리 분유 좀 준비해주세요. 자, 울지 말고 우선 이거 쪽쪽이 먼저 하고 있을까? 아, 옳지. 아우, 아이고, 머리야. 그걸 던지면 어떡하니? 아우, 아파라. 아, 근데 아기 성격이 왜 저래? 나는 안 닮은 것 같은데. 켄, 빨리!
알았어, 바비. 조금만 기다려봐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 넣고 짜, 흔들어라. 됐다.
아, 켄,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켄, 무슨 분유 타는데 하루 종일 걸리고 그래. 아기가 지금 숨 넘어가게 울고 있잖아.
아니, 미안. 빨리 한다고 한 건데.
자, 우리 아기. 아, 옳지, 옳지. 천천히 먹어야지. 어? 뭐야? 벌써 다 먹었잖아. 아니, 뭘 이렇게 빨리 먹고 그래. 켄, 다른 거 더 없어? 아기 벌써 다 먹었어. 자, 여기 두 개씩 먹는 거야. 자, 이것도 먹고, 요것도 먹고. 자, 요것도. 뭐야, 어떡하면 좋아. 아직도 배가 고픈 거야? 켄, 켄, 다른 것도 없어?
힘들다. 애기 돌보는 게 왜 이렇게 힘든 거야.
아빠, 괜찮아요? 우리 아빠, 애기 돌본다고 고생이 많네. <laughs>
바비, 알았어, 갈게. 자, 냉장고에 뭐가 있나?
아, 우리 아기가 먹을 만한 게 있나? 뭘 줘야 되지? 아, 모르겠네. 에이, 그냥 여기 있는 거 싹 다 가져가자. 샌드위치도 담고. 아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팝콘도 담고. 하하, 이 정도면 우리 아기 든든하게 먹을 수 있겠지?
<gasps> 뭐야! 냉장고가 텅텅 비었잖아. 어? 내 초콜릿, 내 사탕, 아이스크림. 나중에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. 아, 아야야야야. 아우, 아가, 그건 던지면 안 되는 거야. 아우, 내 머리에 혹이 생겼잖아. 아우, 진짜 누굴 닮아서 저러는 거야.
바비 가지고 왔어. 냉장고에 있는 거 싹 다 털어서 가져왔으니까 자, 이거 먼저 먹여보자. 어?
켄, 이거는 아기가 못 먹는 거잖아요.
자, 우선 급하니까 이거라도 먹이자고. 자, 여기 샌드위치 받아. 자, 우리 아가 샌드위치 먹어볼까? 어이구, 잘 먹네. 팝콘도 먹고. 주스도 마시고. 아가, 이거는 아빠가 좋아하는 치킨인데 우리 아가도 먹어볼까? 자, 아.
켄, 배가 부르니까 잠들었어요.
그러게, 그렇게 울어대더만 잘 자잖아. 아, 어떡하면 좋지? 이러다간 우리 집 쫄딱 망하겠는데. 아, 어떡하면 좋아.
어떡하긴 뭘 어떡해요? 켄 당신이 투잡 쓰리잡 뛰면 되잖아요.
<gasps> 뭐라고? 쓰리잡? 아.
뭐야, 깬 거야? 바비, 바비, 좀 일어나봐. 우리 막내가 깼어. 안 되겠다. 내가 가야겠는걸. 우루루루루루루, 까꿍. 우루루루루루루, 까꿍. 우루루루루루루, 까꿍. 아, 어떡하지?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. 아, 오빠. 오빠를 해주자. 자, 우리 아가 이리 와볼래? 아이고, 아이고, 무거워라. 자장, 자장, 잘도 잔다. 우리 아가 잘도 잔다. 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, 허리야. 내 허리가 부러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점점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. 숨을 못 쉴 것 같아. 살려줘. 살려줘, 살려줘. 쓰리잡은 못해. 아! 어? 뭐야, 꿈이잖아. 살았다.
켄, 왜 그래? 무슨 나쁜 꿈이라도 꿨어?
완전 악몽이었어. 우리 아가 엄마 뱃속이 제일 좋지? 절대 나오면 안 된다. 알았지?
뭐라고요? 켄!
아니. <laughs>